포도나무의 수명은 뭐 얼마큼 될지 모르겠는데 뭐 잘 키워서 무지하게 오래 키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나무의 굵기가 어떤 나무는 뭐 4,000송이? 이게 뭐 4,000송이가 뭐 하여간 그 유튜브에서도 봤는데 나무 하나가 완전히 우리가 다산 <laughs> 자녀를 많이 낳으면 다산 한다고 하잖아요. 열매를 엄청나게 많이, 예? 나무 한 그루에서 대단합니다. 진짜 4,000송이? 4,000송이인가 그렇게 알고 있는데 굉장하죠. 자, 이렇게 껍데기를 세밀하게 또 벗겨주려니까 또 어렵네요. 자, 이렇게 매듭을 이렇게.